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이 두 개의 컬러가 어떤 색으로 보이시나요? 제가 커뮤니티 한번 올려봤는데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올리브, 카키 뭐 이런 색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요거는 그냥 샌드 색상 tan 컬러고 이거는 영상에서 덜 나오는 겁니다. 원래 요런 색깔들이 살짝 화면에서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거는 실물로 보면은 정말 올리브나 그린 계열의 컬러로 보여요. 그리고 뭐 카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카키가 원래 이런 뭐 그린 계열의 컬러는 아닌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그린 계열의 컬러를 카키로 많이 부르긴 하죠. 영상을 아, 찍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는데 스토리를 좀 얘기 드릴게요. 제가 제주도에 놀러 왔는데 저는 캠핑용품 샵을 구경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어디를 가든지 간에 캠핑샵이 있으면 항상 들리거든요. 그때 제가 본 컬러가 이 컬러입니다. 근데 일반 사이즈는 좀 작고 라지는 사이즈가 없었어요. 그래서 와이프는 일반 체어제로, 저는 하이백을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하고 캠핑장 가서 딱 펼쳐봤는데 저는 처음에 제가 아, 색상을 잘못 받은 줄 알았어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샌드 색상이 아니거든요. 두 개 이렇게 비교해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다른 컬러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제가 띄워드리는 사진의 컬러와 거의 비슷해요. 어, 저는 처음에 다른 컬러가 왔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런 그린 계열의 컬러가 원래 없거든요. 그래서 아씨 뭐지? 너무 이상해서 스토리에 올렸어요. 스토리 올렸는데 저한테 디엠이 세 분이 오시더라고. 자기도 이 색상을 보고 주문을 했는데 이 컬러가 왔다. 혹은 저처럼 두 개를 샀는데 색상이 완전 달라서 업체에 문의를 했더니 이제 교환을 해줬는데 묵은본 컬러인 이 컬러로 둘 다 오더라. 이렇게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때서야 저도 구매처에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캠핑에 가서 펼친 사진을 찍어서 구매처에 보냈는데 구매처에서 어, 저희도 모르겠다, 이거는 한번 헬리녹스 측에 문의를 해보겠다 해서 주말 기다리고 다음날 월요일에 답변이 왔는데 이거였어요. 생산 차수에 따른 컬러감이 상이할 수 있다. 그래서 약간 황당했어요. 제가 전에 의류를 했어서 압니다. 원단이든 원사든지 간에 염색할 때마다, 원단을 생산할 때마다 색상의 차이는 있어요. 물론 저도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기존 계열에서 톤이 조금 더 밝아졌다든지 조금 더 어두워졌다든지 이 정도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근데 요거는 너무 다른 색상이에요. 저도 황당해서 좀 문의를 했어요, 구매처에. 어, 이거는 샌드 색상이라고 할 수 없는데 실물을 보시면 진짜 그냥 올리브 컬러예요. 샌드라고 할 수 없는 색상인데 이게 문제 없는 걸까요? 물어보니까 저는 뭐 교환이라는 말은 안 했어요. 이때도 구매처에서 한번 물어봤나 봐요, 교환 관련해서. 근데 헬리녹스에서 답변이 실내 피칭이면 모르겠는데 실외에서 이미 한번 피칭을 했기 때문에 교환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판매처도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아서 아, 알겠다고 제가 헬리녹스 측에 직접 문의하겠다 해서 헬리녹스 측에 한번 또 문의를 했습니다. 자, 제가 헬리녹스 측에 어떻게 문의를 했냐면 체어제로 샌드 구매했는데 두 개 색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이백의 경우 샌드 색상이 아닌 그린 계열의 컬러입니다 라고 문의를 했어요. 답변이 어떻게 했냐면 생산 차수마다 색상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며 해당 부분은 불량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진상 캠핑장에서 사용하신 걸로 보여 도움을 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왔어요. 교환해달란 말도 안 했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문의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세 페이지에서는 요 컬러로 봐서 이제 다시 문의를 했어요. 상세 페이지에는 샌드 컬러는 요 컬러인데 제가 구매한 컬러는 그린색 같다. 이 색상이 생산 차수에 따른 차이가 맞냐라고 다시 한번 문의를 했습니다. 불량일 수도 있으니까. 똑같이 대답을 했어요. 체어제로 라인에는 별도 그린 컬러는 없으며 안내드린 대로 색상 차수에 따른 색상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말을 하길래 <laughs> 제가 다시 또 얘기했죠. 이 색상도 그럼 샌드 색상이란 거죠 하니까, 네 고객님, 체어제로 라인의 제품에서 생산 차수마다 색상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사진을 남겨주신 체어제로, 체어제로 하이백 제품의 색상은 샌드로 분류됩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그래서 그냥 어이가 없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말았어요. 진짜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영상보다 훨씬 더 그린 계열 같아요. 제가 그 영상에서는 잘 안 잡히길래 사진을 찍고 실물과 최대한 비슷하게 색상 보정을 살짝 한 겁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이 색상이 실물로 봤을 때 컬러예요. 저 혼자만 그렇게 보이나 해서 다 물어봤어. 와이프, 그때 캠핑 같이 하신 분, 직원 뭐 이렇게 다 물어봤지만 요거는 절대 같은 색상이 아니다. 요거는 샌드 색상 맞고 tan 계열 맞아요. 요거는 누가 보더라도 그린 계열의 컬러로 보여요. 저도 의류를 했어서 이게 원단이 탕이 도는 걸 알아요. 원 염색할 때마다 탕이 돈다고 하는데 동그랗게 길게 돼 있는 거 몇십 몇백 야드 감겨 있는 걸 절이라고 하는데, 같은 원단이라고 하더라도 그 절마다 원단이 다릅니다. 색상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같은 절을 써야지만이 쪽이 컬러가 맞아요. 다른 절을 쓰면은 색이 안 맞아요. 어쨌든 저도 그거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색이 도는 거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저도 경험이 되게 많은데, 보통 탕이 어떻게 도냐면 밝게 나오거나 어둡게 나오거나 아니면 같은 계열에서 톤이 살짝 돌거나 뭐 이래요. 근데 대부분은 그 라인 안에서 돕니다. 이 컬러 안에서 도는 거예요. 샌드 컬러에서. 근데 샌드 컬러가 그린 컬러로 도는 거는 불량입니다. 이거는 사고예요, 사고. 원단 사고. 그래서 보통은 원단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 원단으로 제작을 안 해요. 추측일 뿐이지만 <laughs> 염색이 잘못됐는데 그걸로 그냥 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laughs> 좋을 수가 없어요. 원단 재단을 하기 위해서 펼쳐 놓거든요. 펼치다 보면은 알아요. 어? 이거 원단이 잘못됐는데? 압니다. 근데 그냥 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생산됐던 제품과 최근에 생산된 제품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같은 샌드 계열이 아니라 이건 진짜 그린 계열이거든요. 저한테 오세요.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만큼 이거는 완전 다른 컬러로 분류가 되는데, 그랬다면 이 색상을 죽이고 요거 그린 계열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다시 판매 페이지 올리든가, 지금도 이 색상으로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받으신 분들은 이 색상으로 운 좋게 받으실 수도 있지만 이 색상으로 받으신 분들도 많다고 해요. 두 개는 같은 계열의 색상이 아니잖아요. 그냥 다른 색상이에요. 이거는 완전 나는 이 색상 보고 구매했는데 이걸로 받으신 분은 어쩔 거예요? 실내에서 혹시나 확인하기 위해서 펼쳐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다행히 그거는 뭐 교환이나 환불을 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야외에서 한번 펼쳐봤다는 이유로 뭐 환불이나 교환 자체가 아예 안 된다고 제가 먼저 말하지도 않았는데 칼같이 선을 그어버렸죠. 헬리녹스 하면 진짜 우리나라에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죠. 더군다나 싼 제품이 아니에요. 이 체어 십팔만 원이고 이거 십이만 원인가, 이런 체어 중에서는 가장 비싼 라인에 속하는 체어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주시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럴 거면 홈페이지 색상을 이 색상으로 다시 촬영을 해서 바꾸든가. 이제 이 색상으로 생산된 것과 색상으로 생산된 게 섞여 있기 때문에 함부로 바뀌지도 못할 거예요. 그럴 거면 저라면은 컬러 색상 라인을 하나 더 만들겠어. 그래서 세 컬러가 아닌 네 컬러로 만들어도 이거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그린색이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나름 색상은 괜찮습니다. 나쁜 컬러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두 개 커플로 맞추려고 샀는데 이렇게 색상이 다르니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체어가 헬리녹스 스위블 체어예요. 스위블을 정말 오래 썼습니다. 뭐 체어 라지도 있고, 얼마 전에 프라그먼트 그 텐트 살려다가 텐트 결국에는 구매를 못 해가지고 십일만 원짜리 우산도 하나 샀었어요. 그만큼 헬리녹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런 대응이나 뭐 이런 부분은 조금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체어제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색이 다르니 실물로 보셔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래도 뭐 써야죠. 어쩌겠어. <laughs> 네, 다음에 또 뭐 이런 재미난 일이 생기면 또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